안녕하세요. 오늘은 숫자 공부를 할 거예요. 자, 여기에 칸이 열 개가 그려져 있어요. 이 칸에는 숫자를 쓸 거예요. 그리고 밑에는 숫자만큼 상자를 그려줄 거예요. 첫 번째 칸에는 숫자 일, 노란 상자도 숫자만큼 한 개. 우리가 화살표 방향으로 가면서 숫자가 어떻게 되는지 살펴봐요. 자, 다음은 이. 상자도 하나, 둘, 두 개예요. 한 칸 오른쪽으로 가면 숫자가 일만큼 커져요. 그리고 상자의 개수도 한 개 늘어나요. 한 칸 오른쪽으로 또 가면 이보다 일 큰 수 삼, 상자도 세 개. 자, 점점 늘어나죠. 삼 다음엔 사, 상자도 네 개, 오, 다섯 개, 육, 여섯 개, 칠, 일곱 개, 팔, 여덟 개, 구, 아홉 개, 십, 열 개. 첫 번째 칸에서 시작해서 한 개씩 한 개씩 늘어나는 거예요. 오른쪽 방향으로 가면. 자, 다음은 십에서 반대 방향, 왼쪽 방향으로 가볼게요. 처음에 십, 열 개였어요. 자, 바로 앞에는 구, 아홉 개. 숫자도 일 작아졌고 상자도 한 개 없어져서 아홉 개가 됐어요. 왼쪽 방향으로 가면 일 작은 수가 돼요. 다음은 팔, 여덟 개, 칠, 일곱 개, 육, 여섯 개, 오, 다섯 개, 사, 네 개, 삼, 세 개, 이, 두 개, 일, 한 개. 자, 이 칸에서 여기서 시작해서 이쪽 방향으로 가면 숫자가 점점 커지고 개수도 점점 많아지고, 반대로 왼쪽으로 가게 되면 숫자가 작아지고 상자의 개수도 적어져요. 선생님이 숙제로 내준 요 판 봤죠? 백, 백 숫자가 일부터 백까지 있어요. 자, 우리가 방금 살펴본 건 이 첫 번째 줄이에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일, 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까지 끝나면 어디로 가야 돼요? 여기로 들어가서 다음 줄로 가는 거예요. 그럼 다음 줄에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 다 세고 나면 이번엔 여기로 나가서 그 다음 줄로 가서 이십일 계속 이어지는 거예요. 아, 첫 번째 날에 여러분이 부모님이랑 같이 했을 거예요. 자, 빨간색 숫자의 오른쪽에 어떤 숫자가 들어가야 되는지 채우는 거예요. 빨간색 숫자의 오른쪽, 우리 아까 공부한 것처럼 오른쪽 방향으로 가면 숫자가 일 커지죠? 그래서 여기는 팔. 자, 십이, 빨간색 숫자 십이에 여기도 오른쪽 방향이죠. 십이보다 일 큰 수 십삼. 빨간색 이십오에 오른쪽 방향으로 일 큰 수 이십육. 삼십칠에 오른쪽 방향 한 칸이니까 삼십팔. 사십사에 오른쪽 방향이니까 사십오. 아이고. 자, 오십팔에 오른쪽 방향이니까 오십구. 육십이에 오른쪽 한 칸 육십삼. 너무 큰 수가 어려우면은 그냥 선생님 거 보고 같이 한번 어, 익혀두면 다음에는 다 잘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칠십육에 오른쪽 방향 한 칸이니까 칠십칠. 팔십일에 오른쪽 한 칸이니까 팔십이. 구십팔에 오른쪽 한 칸, 구십팔보다 일 큰 수 구십구. 아, 잘했어요. 자, 다음. 이건 이제 어제 했던 거죠. 이번에는 왼쪽으로 파란색 숫자의 왼쪽에 어떤 숫자가 있는지 써놓는 거예요. 우리 배웠죠? 왼쪽으로 가면 숫자가 일씩 작아져요. 육보다 일 작은 수 오, 십육보다 일 작은 수 십오, 이십육보다 일 작은 수 이십오. 삼십육보다 일 작은 수 삼십오. 사십육보다 일 작은 수 사십오. 오십육보다 일 작은 수 오십오. 육십육보다 일 작은 수 육십오. 칠십육보다 일 작은 수 칠십오. 팔십육보다 일 작은 수 팔십오. 구십육보다 일 작은 수 구십오. 이렇게 다 채웠나요? 자, 잘했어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해요.